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 많은 저희들을 죄악된 세상에 두지 않고 이렇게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과 은혜 속에 살게 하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를 저를 지켜주셔서 이렇게 복된 성일을 맞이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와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은혜에 보답하기보다는 세상살이에 바쁘다는 핑계로서 세상살이 귀 기울여 왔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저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을 전파하는 데 앞장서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먼저 이 나라와 이 백성을 사랑하여 주셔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초심을 잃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하신 저희 형제산 교회가 이 지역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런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이 열심으로 노력할수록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시죠? 저희들은 항상 주님을 따른다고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 따르지 못함을 저희 고백합니다. 저희의 죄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주님의 사랑 속에 살아가는 저희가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기보다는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기보다는 세상살이에 파묻혀왔음을 아버지 이 시간 고백하오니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 형제산교회 각 기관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 각 기관장님들에게 축복하여 주셔서 지금도 열심으로 하고 있지만 좀 더 헌신 봉사할 수 있도록 아버지 그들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또한 기관장들뿐이 아니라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그 모습을 따라서 더 열심히, 열심히 일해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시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역사하셔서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나 주님만을 생각하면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 목사님께 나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생명, 생명의 말씀을 전파해 주실 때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셔서 우리들이 오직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 바라보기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알게 모르게 헌신하는 봉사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봉사의 손길을 축복하여 주셔서 좀 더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나 우리를 채우시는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를 고백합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 역시 세상에 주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예수님의 생명을 나눠가는 그런 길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시간도 주님께 온전히 마음과, 마음과 몸을 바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